음. 이게 얼리 코킹이야. 얼리 코킹.
얼리 코킹.
음. 이건 이제 방향 생각하는 사람들. 음. 좀 다르지. 음.
확실히 틀린데?
음. 그러니까 얼리 코킹을 하게 되면은 이 내려올 때 이 공간을, 공간이 작아지는 거야. 말 그대로 임팩을 할 때 이 안에 이 공간이, 음, 음, 내 가슴 앞에 있는 이 공간이 많이 작아지는 거고, 코킹 안 할 경우에는 이 공간이 말 그대로 그냥 커지겠지.
여 공간이? 아,
이거보다요. 그지?
음,
응, 이게 더 큰 거니까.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좀 착각한 게 뭐냐면, 여기서 힘을 쓰라고 하면 이 상태에서 힘을 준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하려고 한다는 거야.
어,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.
절대 아니야. 어, 오늘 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알려줄게. 안녕하세요. 케이피지에이 프로 모티입니다. 예, 오늘 영상 시청, 시청하시기 전에 여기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요. 드라이버 코킹에 관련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릴 건데, 코킹은 일단 종류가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. 어드레스를 다 하고 미리 꺾는 거예요. 이렇게. 예, 미리 이렇게 꺾은 다음에 백스윙이 가는, 이게 이제 얼리 코킹이 있고, 우리가 평상시 스윙 하던 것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가는. 네. 근데 어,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이 뭐냐면, 일단 얼리 코킹이라고 하면 거리가 좀 덜 나요. 대신에 방향이 좀 보상이 되는 거고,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이런 드라이브 스윙을 하면은 거리를 좀 내는 대신에 이제 방향에 살짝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. 아크를 작게 한 만큼 그만큼 안전하다, 아, 이 정도? 네, 얼리 코킹이 이제 그런 거고요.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이런 드라이브, 그냥 일반적으로 코킹 안 했을 때 이런 아크를 그렸을 때는 안에 공간이 그만큼 넓기 때문에 이 공간을 그대로 쓰시라고 하면, 여러분들이 이제 잘못하는 게 뭐냐면, 아크가 커졌으니까 이제 멀리 보내려고 스윙을 키웠어요. 이렇게 이 상태에서 힘을 준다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이러면 헤드 스피드가 일단 나오질 않아요. 똑같은 공간인데 말 그대로 드라이버는 채찍질이에요. 채찍질. 채찍으로 참 비유하기가, 예, 딱 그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. 예, 자, 백스윙 갔어요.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이 공간을 유지하기 위해서 힘을 준 상태에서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고, 이러면 헤드 스피드가 안 나기 때문에 이게 아니고 똑같이 갔더라도 힘은 빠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공간은 그대로 두면서 순간적으로 확 당기는 거죠. 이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 채찍질을. 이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얼리 코킹 같은 경우는 그냥 작게 요만큼 들어서 똑같이 채찍질을 해도 아크가 작으니까 거리가 당연히 안 날 수밖에 없는 거고, 똑같이 우리가 어드레스하고 그대로 평상시 하던 대로 이런 아크를 이 안에 공간을 이대로 쓴다고 하면 여기서, 여기서부터 이렇게 채찍질이 되는 거예요. 순간 좁아졌다가 이제 넓어지는 거죠. 어? 제가 그래서 자, 얼리 코킹을 먼저 해볼게요. 얼리 코킹을 할 경우에 자, 아크가 좀 많이 작아질 텐데 여기서 자, 이게 얼리 코킹이에요. 이렇게 쳤을 때 스윙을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백스윙이 좀 작아요. 네, 작으면서 이걸 갖고 임팩을 때려야 돼요. 이건 진짜 약간 방향성에 좀 좋고, 코킹을 이제 하지 않고 백스윙을 할 경우에는 백스윙 모양만 아니야, 크기만 보셔도 아마 딱 차이가 나실 거예요. 이거는 안 한 건데 이런 차이입니다. 그냥 지금 백스윙 top 보셨나요? 그러니까 백스윙 모양 자체도 완전 다르죠. 자, 얼리 코킹 했을 때랑 이 안에 이 공간, 이 좁은 요 공간과 안 했을 때의 공간, 이게 좀 다른 거예요. 이걸로 이제 파워를 어떻게 낼 것이냐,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이걸로 두 가지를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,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. 나한테 맞는 거를 먼저 찾으셔가지고, 이게 꼭 나쁜 게 아니거든요. 얼리 코킹을 한다고 해서 뭐 나쁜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는 절대 뭐 맞고 틀리고는 없으니까 나한테 맞는 게 뭔지를 먼저 찾아보신 다음에, 예, 한번 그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은 또 여러분들이 또 테크 트리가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실 테니까 그렇게 한번 연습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